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멤버십 가입자 중 이제 총 열네 분이 계시게 되겠습니다. 모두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월달 이제 어제 아, 고배당 찍은 게 좀 안 들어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 십 승 이십이 패로서 수익금이 이제 구월 누적 수익금이 마이너스 만 사천칠백 원인데요. 일단 흑자로, 흑자를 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보죠. 오늘 오랜만에 손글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오후 한 시에 이제 배당이 뜨거든요. 배당은 오후 한 시에 뜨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광저풀이 패, 그리고 에이씨 밀란, 에이씨 밀란 승. 배당을 아직 안 떴기 때문에 몇 배, 몇 배당은 모르겠고요. 하여튼 이것을 이제 이만 오천 원 갈 예정입니다. 이만 오천 원 배설할 할 예정이고요. 광저풀이 대 에이씨 밀란 승으로 끝내는 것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광저풀이의 에이스죠. 공격을 담당하고 있던 선수가 이제 아인트호벤으로 이적을, 이적을 했거든요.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으로 이적을 함에 따라서 광저풀이가 공격에 지금 맥이 끊겨, 끊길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거든요. 광저풀이도 이제 다렌 프로하고 하는데, 다렌. 다렌이 지금 이제 공수의 조화가 굉장히 지금 괜찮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론돈, 라르손, 함식의 삼각편대에 의해서 광저풀이가 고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광저풀이 패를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씨 밀란 승을 한번 가져가 보죠. 에이씨, 에이씨 밀란 대 오늘 볼로냐하고 하거든요. 에이씨 밀란이 지금 보강을 좀 했죠. 토, 토날, 토날리 선수, 토날리 선수도 영입을 했고, 지금 에이씨 밀란이 올 시즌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개막전인데요. 개막전이지만은 뭐 에이씨 밀란이 잡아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래서 광저 프리패 그리고 에이씨 밀란 승으로 두 폴로 끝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승부벳하고 이제 일반벳하고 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일반벳은 이제 약간 고배당을 노리는 방식이고, 이제 일단 승부벳은 이제 좀 확실하다 싶은 거를 이제 돈을 좀 올리고 배당을 좀 낮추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나눠서 하고 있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돈의 그 적절한 투입이 좀 잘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의 적절한 투입. 좀 들어올 것 같다 싶은 거는 좀 돈 금액을 좀 더 올리고, 좀, 좀 아니다 싶은 거는 좀 금액을 낮추면서 고배당을 좀 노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한번, 한번 이렇게 하고 있는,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튼 간에 구월 달도 좀 지금 고전하고 있는데 지금 좀 고전 중에 있습니다. 지금 구월 달 뭐 지금 십 승 이십이 패로서 수익금이 이제 만, 마이너스 만 사천칠백 원. 그래도 승패 마진에, 마진에 비해서 수익금이 그래도 많이 선방을 한 거거든요. 아무튼 뭐 흑자를 내기 위해서 좀 최선을 좀 다해보겠습니다. 구월달 지금 또, 아, 이거 또 힘들게 좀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광주 프리패 에이씨 밀란 승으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승으로 한번 배달 한번 해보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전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